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파워 지식을 높여줄 남입니다. 제가 바로 오늘 준비한 스타파워는 바로 여기 있는 스타파워 영혼 사냥. 자신이 처치한 브롤러의 영혼을 흡수해 HP를 1800만큼 회복합니다. 라는 굉장히 좋은 스타파워죠. 이 스타파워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러니까 상대를 죽일 때마다 1800이 자동으로 회복됩니다. 피가 꽉 차있을 때는 피 그냥 풀로만 회복되니까 그 점 유의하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브로블 슈퍼스타디움에서 오늘 바로 700점 모티스를 찍는 영상을 아마 찍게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오늘 제가 700점을 찍을 수는 있을까요? 모르겠네요. 찍으면 좋겠는데, 찍고는 싶은데 이게 영혼 사냥이 확실히 있긴 있으면 좋아요. 근데 전속력 돌진보다는 좋진 않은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계속 때려주면서 뺄게요. 안 되네요. 제가 아마 이번 영상에서 만약에 잠깐 동안 뭐 말이 없어도 제가 그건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니 그 점 유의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 이게 점수가 높은 애라 아마 좀 집중해서 할 것 같네요. 근데 첫 판부터 질 것 같아요. 확실히 전속력 돌진이 좋긴 한데 그래도 일단 없는 모티스가 상대니까 최대한 해볼게요. 와, 진짜 엘프리모 너무 세죠. 아니, 엘프리모 좀 너프 해주세요. <laughs> 진짜 너무 세요. 모티스가 이게 피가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 캐릭터라 이게 와, 가다가 죽네요. 그래도 저희가 라인 꾸준히 밀고 있으니까 될 것 같거든요. 잘하면. 공격기에만 제대로 잡으면 딱 될 것 같은데. 졌습니다. 잘한 것 같은데 상대팀 분들이 너무 잘해주셨네요. 아쉽게 첫판에 패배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진짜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모티스 영혼 사냥을 써보니까 제가 저희 팀인가 상대팀인가 하셨던, 저희 팀 셸리 팀, 저희 팀이었던 셸리님이 상대팀으로 갔네요. 살짝 빼줄게요. 이제 로사랑 셸리랑 파이퍼가 자꾸 절 때려서.
일단 파이퍼한테 붙었고 이렇게 빼고, 아, 저희 팀 비비님 삑사리가 나면서 죽이진 못했죠. 오, 저희 팀 비비님 좋습니다. 오케이, 제가 어그로 끌면서, 오케이, 셸리궁 빼주면서 엘프리모님이 한 턴 살아남고 그 사이에 비비님이 딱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골을 넣어주시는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 저 엘프리모님 저 궁 한번 띄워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른 쪽으로 뛰셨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일단은 보셨죠? 이렇게 한 번 죽일 때마다 1800 HP가 회복된다는 점 굉장히 좋죠. 이게 원래는 1000이었습니다. 그냥 죽은 자리에 1000이 생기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이게 버프가 되면서 1800이 되었고, 이게 또 다시 너프를 먹었었어요. 그래서 1400이 되었다가 이게 다시 영혼사냥 나오고 좀 영혼사냥이 많이 쓰이고부터 다시 1800으로 최근에 버프가 되었죠. 굉장히 좀 막 되게 좀 많이 너프를 먹고 버프를 먹고 너프를 먹고 버프를 먹었던 캐릭은 아니고 스타파워 중에 하나인데 지금은 그래도 쓸만해진 것 같아요. 옛날에는 조금 전설의 돌진보다 쓸만하지 못해서 왜 쓰나 하는 생각도 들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래도 왜 쓰나라는 그런 의문은 들 정도로 막 안 좋진 않습니다. 오케이, 리코님의 실수로 리코님이 오토 에임을 쓰신 것 같은데 저한테 패스를 주셨죠. 제가 리코 쪽으로 공을 보냈는데 아, 조금 어렵습니다 지금. 오, 그래도 저 계속 살아남으면서 버티고 있죠. 시간만 끌어줘도 저희가 이기는 상황이라 무리를 하진 않겠습니다. 저는 그냥 공만 이렇게 계속 가지고 있어줘도 괜찮거든요.
오케이, 골. 제가 깔끔하게 두 골 다 넣으면서 깔끔하게 승리를 거머쥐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판만 이기면 700 승급이네요. 제가 아직까지 모티를 700을 찍은 적이 없어서 700을 찍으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어폰 빠졌습니다. 네, 이어폰이 빠져서 잠시 다시 꼈습니다. 아, 상대 셸리 이런. 하필 제가 딱 모티 쓸 때 셸리가 나오는 클래스. 역시 매칭. 아, 이게 한 명당 한 명 brawler 막기가 굉장히 힘드신가 봐요. 콜트님 잠수인가요? 아, 이렇게 높은 구간에서 잠수를 타시네요. 이거는 좀 트롤이셨죠, 콜트님이. 잠수를 타셔서 이건 고의 트롤 때문에 졌다고 보면 됩니다. 진짜 저러지 마세요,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고. 그 노님이 아니라 그 누님이시네요. 상대편 닉네임 되게 굉장히 재밌으신 분이네. 잠깐만, 거기서 죽어버리시면 어떡합니까, 여러분. 아, 이번 판도 불안하네요. 다들 너무 죽으시네. 될까요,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궁이 있으니까 달려가 볼게요. 오? 어떻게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넣었네요. 일단 뭐 좋습니다, 넣었으면. 아, 이게 궁을 쓰려고 했는데 안 써졌네요. 아쉽게 궁 쓰지 못했고. 네, 깔끔한 플레이로 골 넣었죠. 방금 상황 판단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막판 한번 하고 아마 700점은 제가 개인적으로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번 시즌 목표는 아마 한 17,500 정도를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프리모님이 조금 더 탱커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네, 일단은 제가 방금은 집중하느라 말을 못했고, 제가 그래도 수비에 그래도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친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저희 팀 분들 그래도 깔끔하게 해주시고 계시니까 좋아요. 와, 이거 벽에 제가 막히도록 제가 드래그를 하는 좀 실수를 했나봐요. 예, 공격을 앞으로 갈 때 이렇게 벽에 막히면 이렇게 통과가 안 돼서 좀 이게 컨트롤에 힘든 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재밌는 brawler 중에 하나죠. 아, 이거 궁을 썼으면 이거 더 살아서 귀찮게 할 수 있었거든요, 상대를. 이 모티스가 상대를 굉장히 귀찮게 막 계속 피를 쪽쪽 빨아먹고 그러면서 하는 brawler인데, 아, 이번에 조금 아쉬웠습니다. 오, 이거 궁 날린 것 같은데 그래도 궁으로 세 분인가를 맞춰서 궁이 빠르게 찼죠. 아, 궁 썼는데 안 가졌어요. 왜 그러죠? 저 궁 썼는데 안 가지네요. 안 써졌네요. 네, 이렇게 공 찾을게요. 그리고 생명 연장하고, 지금 조금 많이 지금 핑이 심합니다. 조금 드래그를 하면은 한 0.5초 정도 뒤에, 아, 이거 delay 너무 심하네요. 렉 때문에 제가 공격을 하면은 좀 이따가 나가요. 이게 지금 녹화 렉 때문에. 아, 진짜 아쉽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모티스를 700을 찍어보려 했으나 점수가 제자리 걸음이었죠. 그래서 오늘 써본 리뷰를 해본 스타파워는 바로 영혼 사냥, 자신이 처치한 brawler의 영혼을 흡수해 HP를 1800만큼 회복합니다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스타파워인데, 이번 영상의 스타파워가 전속력 돌진과 이제 비슷하게 밸런스가 맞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나메였습니다.